탈북한 청년과 대화를 나누어 본 적이 있었습니다. 탈북 과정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볼 수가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북한을 빠져나와서 한국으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세 가지 루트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는 중국 국경을 넘는 것입니다. 가장 많이 시도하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성공률도 가장 많이 높은 방식이라고 합니다. 겨울만 되면 압록강과 두만강이 얼어붙기 때문에 경비병들의 눈만 잘 피하면 도보로 북한을 탈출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으로 들어가서 브로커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돈을 주면 동남아를 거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코스로 안내를 받는다고 합니다. 이 두 번째는 해외 취업 후에 망명을 신청하는 방법인데, 이 중국이나 러시아로 해외 취업을 한 후에 일하는 곳에서 도망쳐 나와서 한국 대사관에 들어와 망명 신청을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는 대사관까지 접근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어서 첫 번째 방법보다는 덜 선택한다고 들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바닷길을 이용하는 건데, 작은 어선이나 목선들을 이용해서 동해와 서해를 통해 바다를 넘는 방법입니다. 가장 위험한데 북한 해상경비대에게 적발이 되면 현장에서 사살을 당하는 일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제가 만났던 청년은 첫 번째 방법을 통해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중국으로 들어와서 태국을 거쳐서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약 6개월 이상에 걸리는 이제 시간들을 보냈는데, 중국에서 태국으로 넘어오면서 또 태국에서도 안전한 곳까지 이동하는 가운데 험한 산을 통과하고 또 정글을 통과해야 됐는데, 그때가 많이 힘들었고, 또 가장 많이 힘들었던 것은 언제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추격대를 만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힘들고 공포스러운 부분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긴 도피 생활로 인해서 육체적인 피로는 물론이거니와 그 불안과 두려움으로 인한 그 정신적인 피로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이야기를 이제 나눠주면서도 그때의 고통스러운 기억이 떠올랐는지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만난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버지 그리고 형 에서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형은 분노에 눈이 멀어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죽이려고 합니다. 에서의 살기가 보통이 아님을 감지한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자신의 오빠가 있는 하란 땅으로 보내기로 결심합니다.
하란은 당시 이삭의 가족들이 머물고 있었던 곳에서 약 900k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었던 아주 먼 거리에 있던 지역이었어요. 건장한 청년이라 하더라도 도보로 이동을 한다고 했을 때에도 최소 40일 이상이 걸리는 멀고 위험한 길입니다. 야곱은 일단 자신의 목숨을 부지해야 했기 때문에 집을 떠나서 어머니가 정해준 하란 땅으로 떠난 길이지만 아마 그 여정 가운데 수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로부터 형의 몫인 축복을 빼앗아서 그 축복을 받긴 받았는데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축복을 받았는데 이전보다 더 상황은 어려워진 거예요. 그 복을 받으면 부자가 되고 형통을 누리고 기쁨과 행복 가운데 살아가게 될 줄 알았는데 웬일입니까? 단 한 차례도 겪어보지 못했던 도피 생활, 당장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 놓이게 되었고 누군가에게, 그것도 형에게 추적을 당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 고생길만 훤하게 열리게 된 것이죠. 이 본격적인 광야 여정에 접어든 야곱은 고된 도피길에서 유숙을 하게 되는데요. 본문 11절입니다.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숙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요. 이 히브리 말로 룬 또는 린이라고 읽는 단어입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말 그대로 낮의 여정을 멈추고 밤을 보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숙박한다 이런 개념이죠. 또 하나 의미가 있는데 이 단어에는 불평하다, 투덜거린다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하며 투덜거리는 그 장면을 묘사할 때도 동일하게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어요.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야곱이 생각한 축복 이후의 삶은 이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그는 자신의 처지와 상황을 한탄하면서 불평을 내뱉고 있는 거예요. 유숙을 하고 있긴 한데 이것이 캠핑이 아니죠. 어떤 목적을 향해서 가는 과정에서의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닙니다. 온갖 마음 가운데 불평, 원망, 그리고 두려움이 뒤섞인 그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잠을 청하며 투덜거리다 잠에 드는 것, 그것이 지금 이 야곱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노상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그 실제의 모습을 묘사한 것이기도 하겠지만 야곱의 상황이 얼마나 열악하고 형편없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평생을 부잣집 막내 아들로 살았습니다. 어머니 치마폭에 휩싸여서 곱게만 자랐던 야곱이었어요. 그에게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난생 처음으로 맞이하는 비참하고 형편없는 잠자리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 몸과 마음이 지쳐 있었는지 돌베개를 베고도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맙니다. 한 가지 꿈을 꾸죠. 본문 12절과 13절 상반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꿈에 그는 자신 앞에 한 사닥다리, 보통은 계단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계단이 놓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단 위를 천사들이 오르내리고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단 끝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자신을 드러내시며 소개하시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야곱을 꿈속에서 찾아가 주시는 거죠. 그에게 찾아가서 그를 만나주고 계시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다 지쳐버렸습니다. 상황이 너무 어려워졌어요. 크게 낙심하고 좌절해버린 상태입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굉장히 분주하게 그리고 동시에 주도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그죠? 형의 장자권을 빼앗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고민하고 계략을 세우고 심지어 어머니와 마음을 모아 아버지와 형을 속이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목표는 단 하나, 형 에서를 대신해서 아버지가 베푸는 축복을 빼앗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일단 그가 정한 목표에는 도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무언가를 준비해서 주도 면밀하게 옮겼고 그리고 원하는 바를 일단은 손에 넣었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야곱의 삶을 보게 되면 이 과정에서 하나님에 대한 그 어떤 추구나 하나님에 대한 염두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의 것을 간절히 사모하기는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무언가를 대단히 추구했죠. 그런데 정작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배제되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것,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실 것에 대한 마음은 컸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모하거나 하나님 그분 자체를 만나는 것에 대하여 소원했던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었죠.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올 수 있는 것은 사모하지만 정작 하나님 그분은 사모하지 않는 것을 가리켜서 기복신앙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기복신앙은 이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수 있는 그 무엇에 대해서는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었으면 하는 것에 대하여는 마음이 커요. 그런데 정작 그것을 주시는 주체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은 발견되지 않아요. 이 기복신앙이죠. 하나님의 복은 좋은 것이지만 방점이 어디에 찍혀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찍혀 있는 것이 아니라 복에게 큼지막하게 찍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중요하지 않아요. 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존재라는 것 이상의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자신의 온 힘을 다해서 주실 수 있는 모든 좋은 것을 다 우리에게 주신 후에 그 다음에는 관여하지 않으시는 거죠. 내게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너에게 주마. 그리고 나서는 노터치. 관여하지도 신경 쓰지도 말아주시는 것. 여러분 어떻습니까? 복을 추구하는 인간의 진짜 속마음에는 이러한 생각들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또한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 나에게 친절을 베풀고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선물을 해주고 식사 대접을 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자고 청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진짜 나에게 관심이 있고 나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 다가오는 거였어요. 내가 가진 조건, 배경, 돈이나 권한, 어떤 힘, 또는 정말 단순하지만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나를 이용하기 위해서 접근하고 호의를 베푼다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기분이 좋을 리가 없죠. 우리는 그런 사람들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다가왔다가도 그런 의도가 노출되면 당장에 그 관계를 정리하죠. 때로는 불쾌하고 모욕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야곱을 그리고 그러한 저 여러분들을 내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어떻습니까? 가장 지쳐있을 때, 힘이 빠져있을 때, 누구도 의지할 수 없을 때, 아무에게도 그 무엇으로부터도 보호받을 수 없는 그를 하나님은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 보이시죠. 자신을 소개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세요. 그분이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심으로 모든 좋은 것들이 우리 가운데 시작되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 이 위대한 고백의 시작은 무엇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먼저 죄인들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분이 사랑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거죠. 죄인들을 찾아가시는 하나님의 이 사역은 매우 긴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치명적인 범죄를 저지르죠. 죽음밖에는 답이 없는 그런 죄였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당장에라도 심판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오히려 자신들이 큰 죄를 저질렀다라는 것을 깨닫고 부끄러워하고 하나님을 피해 숨어버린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매우 세심하고 조심스럽게 그들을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창세기 3장 8절과 9절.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이 분노가 펄펄 끓어오르셔서 당장이라도 손에 잡히기만 해봐라 라면서 눈에 불을 켜고 아담과 하와를 찾아다니시는 것이 아니죠. 여기 보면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 진짜 하나님이 산책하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동산을 거닐듯 조심스럽고 조용하게라는 의미예요. 하나님이 이미 놀라있고 죄로 인하여 그 마음이 잔뜩 무너져 내려버린 아담과 하와에게 세심하게 다가가십니다. 놀랄까봐. 갑자기 찾아가면 너무 두려울까봐 조심하게 찾아가시는 거예요. 경찰들이 범죄자를 잡기 위해서 잠복해 있다가 한순간에 덮쳐서 체포해버리는 그런 장면이 아니라고요. 그들을 끝까지 배려하시면서 그들을 찾아가십니다. 조심스럽게 말을 거시는 거예요. 심지어 그들을 에덴 동산 밖으로 몰아내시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마음을 감추실 수가 없었던 거죠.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게 뭐 묵상하고 연구할 것이 굉장히 많은 구절인데 지금 집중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는 거예요. 지어 입히셨다. 말씀만으로 딱 만드신 다음에 그들 몸에 감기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바느질을 잘하는 어떤 천사에게 시켜서 입혀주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핸드메이드죠. 하나님께서 손수 제작해서 그들에게 입혀주십니다. 그들에게 각각 입혀주시고는 안타깝고 그 짠한 마음에 어깨를 두드리고 그들을 에덴 동산 밖으로 인도하셨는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젊은 시절에 모세는 혈기왕성했죠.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동족들을 위해서 무언가로 해야 할 것 같은 마음이 있었고 결국 그의 능력으로 한 일은 살인이었어요.
사람을 죽였음에도 그 과정에서 동족들의 마음조차 얻지 못합니다. 아무 명분도 실효도 없이 그냥 죄만 쌓은 거예요. 즉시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렇게 40년의 시간이 흘러서 그는 80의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그저 평범한 광야의 늙은 목자에 불과했어요. 하나님은 그를 찾아가십니다. 젊은 날에 화려했던 애굽의 왕자는 온간데 없고 그저 평범한 시골의 한 촌부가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무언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는 믿겨지지 않는 모습이에요. 철저하게 무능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그 어떤 가능성도 에너지도 발견되지 않는 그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간이 끝나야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힘과 가능성과 의지가 다 빠져나가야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능력들과 은혜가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교활하고 이기적이며 문제만 일으키던 야곱, 광야에서 기진에 쓰러져 버린 야곱에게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을 거시고 그를 다시 한번 일으키시고 그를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 아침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무너져 내렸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느껴질 때 그때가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되는 때인 줄로 믿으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그분을 깊이 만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 야곱의 반응이 재미있어요. 본문 16절을 보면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이 고백은 무슨 뜻입니까? 야곱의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신관, 그 당시 사람들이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최근에도 몇 차례 소개했었습니다. 고대근동 지역 사람들의 신관은 다신론과 지방신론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신론은 뭐예요? 신이 한 분이 아니라 많다. 도처에 신들이 있다. 신이 많다라는 뜻이고, 지방신론이라는 건 뭡니까? 각 지역들마다 그 지역을 관할하고 다스리는 신이 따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마치 군주들처럼 그 지역을 관할하는 신은 따로 정해져 있다. 우리가 금요기도회에서 시편 121편 함께 묵상하면서도 살폈죠. 고대 근동 사람들은 험한 산길을 가다가 두려움을 느끼거나 위협을 느꼈을 때 그들은 뭘 했습니까? 산을 바라보았다. 그죠? 산을 바라보면서 산의 정령들에게 도움을 구했던 거예요. 나는 지금 산을 통과하고 있으니 산을 다스리는 신들이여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안내해 주소서. 이러한 우상숭배하는 마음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은 반응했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도 무속신앙이 가장 강력한 지역 중에 하나가 제주도라고 하죠. 지금은 모르겠는데 한 십수년 전만 해도 제주도 지역에는 상주하는 이삿짐 센터가 없었다고 해요. 이삿짐 센터가 필요가 없는 이유가 이사할 수 있는 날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소위 말하는 손 없는 날. 그러니까 제주 사람들은 이걸 너무 강하게 믿고 있어서 손 없는 날에만 정말 이사를 딱 했고, 그때에 맞춰서 육지에서 이삿짐 센터들이 장비를 가지고 들어와서 이사를 하고 또 나가는 패턴이 반복됐기 때문에 한동안 이삿짐 센터가 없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제주도는 마을마다 당신이라는 귀신이 있습니다. 그 마을마다 그 마을을 다스리는 신이 있어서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당신을 모신 신당에 찾아가서 절을 하고 제를 지내고 이사를 시작했다. 심지어 지금도 이런 전통들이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해요. 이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야곱도 지금 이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 여기에도 계시는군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몰랐습니다. 하나님 여기도 계셨군요. 이곳은 하나님의 지역이 아닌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의 가족이 살고 있던 브엘세바 지역을 다스리는 지역신인 줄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죠. 브엘세바에서 한참이나 떨어져 버린 지금 이곳은 다른 신이 다스리고 있는 지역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자신이 섬기고 있었던, 자신의 아버지가 섬기고 있었던 여호와 하나님이 이 지역에서도 천사들을 부리시면서까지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야곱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경험의 새로운 지평이 열리게 된 거예요. 전혀 다른 차원의 영적인 비밀과 영적인 진리를 깨닫게 된 거죠. 아, 하나님은 내가 살고 있었던 고향 지역 정도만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모든 곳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분에게는 제한이 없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감찰하시는구나. 이전에 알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개념과 이해와 지식이 완전히 뒤바뀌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전에 알던 내 안에 갇혀있는 하나님, 세상적인 기준에 맞춰져 세팅되어 있는 하나님, 나의 탐욕과 욕심으로 인하여 오염되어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를 그 백성들에게 계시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 제한이 없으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야곱과 같이 새롭게 깨닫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야곱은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 자신이 있던 곳의 지명을 바꿔 부르죠. 본문 18절과 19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래 야곱이 지금 유숙했던 이곳의 이름은 루스예요. 루스. 루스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아몬드 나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이 아몬드 나무가 많이 서식하던 지역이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루스라는 단어의 의미는 떠남, 분리, 단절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야곱은 고향을 떠나면서 자신이 하나님과 단절되고 분리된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여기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지역을 떠났으니 나는 이제 홀로구나. 나를 지키고 돌보는 이가 이제는 없구나. 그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니었죠. 야곱이 선 곳은 분리와 단절이 아니었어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었고 하늘로 올라가는 문이 열린 곳이었고, 그런 의미에서 야곱은 그곳을 베델이라고 부르고 그것은 지구상의 단 특정 지역 한 곳의 명칭이 아니었던 거죠. 야곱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지역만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가는 모든 곳이 곧 베델이구나. 내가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고 어떻게 거하든 그곳은 하늘로 통하는 문이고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는 자리이고 하나님이 떠나지 아니하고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이 곧 내가 거하는 곳이구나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신약의 개념으로 바꿔 부르면 그는 지금 무엇을 고백하는 것입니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그는 자신의 삶 전체를 통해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겠죠. 이번 주에는 다루지 않지만 우리가 나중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보게 될 텐데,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그 말도 안 되는 불합리한 조건을 가지고서도 성실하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했던 모습들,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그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이후에 이 베델의 사건을 기준으로 임마누엘과 코람데오의 삶에 대해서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딜 가서 무엇을 하든 그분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멈춰서는 안 되겠구나. 그는 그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마 야곱이 자신의 손에 찬송가를 들고 있었다면 이 찬양을 찾아서 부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찬송가 438장의 3절 가사가 이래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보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자신이 서 있는 곳이 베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는 새롭게 깨달은 것입니다.
이 놀라운 비밀과 영적인 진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도 충만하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머물고 있는 지금의 이 자리, 지금의 이 현실 인생의 이때가 루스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생계의 문제로 인하여서 염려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가 여러분에게 루스처럼 느껴질 거예요. 자녀의 문제, 가족 간의 갈등으로 인해 눈물 짓고 있는 침실에서의 그 자리, 건강의 문제로 인해서 검진 결과를 기다리고 수술 중에 있는 가족을 수술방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그 초조한 대기실이 누군가에게는 루스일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로 인하여 잠 못 들지 못한 채 가슴 졸이고 있는 쓸쓸한 거실이 누군가에게는 루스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루스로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나는 너를 절대로 떠나거나 외면할 계획도 없고 생각도 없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루스를 베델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집을 전 인생과 인격을 통해 경험하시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히 가깝게 교제하심을 통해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